뭐야?
그러면 저희 이러면 안 되나요?
델로는 내가 썰어야겠다.
아, 그러자 그러자. 오케이 오케이.
그냥 이 어?
어, 잠깐만. 왈도쿤 혼자 역해다.
야!
어, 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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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내 아이를 낳아줘.
어! 여러분들, 저희가 도시로 가면은 당신들 다 고소할 거예요. 여자를 때리다니. 당신들은 죽을 줄 알아요.
여기는 시골이야. 근데 여기 도시가 아닌걸.
여긴 신사의 나라야.
<laughs> 신사가 주먹질을 하냐?
진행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!
고슈!
<laughs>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형님입니다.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, 계모임 드레드 헝거. 저희가 이제 커다란 배를 타고 신기록을 찾기 위해서 떠날 겁니다. 근데 뭐 다양한 일들이 있을 거고.
어, 근데 저 할아버지 납골당에서 혼자 얘기하시는 것 같아.
아,
예, 예, 하세요, 하세요.
장마군이, 장마군이, 장마군이 캡틴입니다.
저거 마이크인가요?
네, 마이크입니다.
예, 예.
맞습니다. 장마군입니다. 이렇게 말 뒤지게 안 듣는 사람 다섯 명 데리고 오늘 한번 이 배를 타고 빙하를 부숴버리는, 바로 그냥 둘리 저세상으로 그냥 부모도 못 알아보게 폭탄을 설치하러 가는 보입니다.
재미없어요. 아, 왜 나한테만 그래?
이제 네가 네가 보스야.
자, 아무튼 다들 조용히 하시고 각자 직업군이 있으니까 직업에 맞게 잘 행동하시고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잠수 준비.
네, 선장님!
예, 선장님!
선장님!
잘 안 들려요.
네, 선장님!
예, 선장님!
오.
<laughs>
뭐야?
응? 뭐, 뭐 하는 거야 이게?
자, 가볼까?
내 옆에 델로 새끼 모근도 없는 거 보니까 저거 노예임.
수상하다 델로.
개새끼야!
야, 오, 난, 난 굉장히 좋네.
야!
자, 통깡대원부터 본인 소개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자리에 없는 자는 인간 고기 숙주가 된다. 알았나?
<laughs> 말이 심해.
아, 근데
예, 죄송한데 하우카우 표정이 너무 인자해서 적응 안 돼요. 너무, 너무 부담스럽거든요?
<laughs>
본인 소개 한 번씩 하겠습니다.
저 해군입니다.
델로는 어떤 직업인가?
저 엔지니어입니다. 저 잘합니다.
자, 그 장마군 어떤 직업인가?
씨앗을 달라고?
저는 여러분들이 힘들거나 우울할 때 주사 한 방으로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직업입니다.
저, 저 지금, 저 지금 뽕이 좀 필요합니다.
아, 아.
놔주십시오.
그만하세요. 노란 딱지입니다.
목은 더 놔두라. 목은
이 바로 옆에 파밍할 수 있는 지역이 보인다, 알림. 보일러 좀 더 넣어줄래? 지금 보일러 지금 다 떨어졌다, 야.
혹시 인간도 원하시나요?
나, 나 석탄 없는데?
아, 우리 먹을 거 없는데?
저 석탄이 없습니다.
저희
이거 동굴 갑시다.
아니야, 미안.
갑시다.
동물 갑시다.
동굴로 이동한다, 실시!
집을 우리가 지킬게. 집을 우리가 지킬게.
요리사.
갔다 와.
아니 아니 이거 해군이랑 사냥꾼이 왜 집 지키냐고 씨.
아, 그니까 나, 나 가려고 했는데 쟤들이 먼저
몰라, 나도.
아니 나 가려 했는데 씨발 왜
갔어.
나,
그니까 쟤,
손잡고 가냐고.
나 엔지니어야, 나는.
쟤들 이상해.
나 엔지니어야.
쟤들 노예 아니야?
몰라, 뭐 알아서 해오겠지.
어, 야.
요리사가 출장 요리사인가봐. 나가서 요리하러 나가.
아니
A few inches later.
아, 배로 들어간다, 배로 들어간다, 배로 들어간다, 다 들어간다.
네. 선장님, 식재료를 구했습니다.
어, 좋은 생각이다, 좋은 생각이다.
좋아요. 아!
<laughs>
와, 뭐야 이거? 나 왜 몸?
맹세 투자.
아! 나 여기다 놓는 새끼 어딨어?
뭐야 뭐야 야, 너 왜 왜 왜 왜 왜?
씨발.
원장님! 원장님 어디 갔다
땀을 여기다 놓으면 어떡해?
<laughs> 미안해 미안해.
오셨어요?
아 미안해.
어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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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.
야, 위에 개.
어우 추워, 어우 추워, 어우 추워.
<laughs> 미안해. 아니 팀한테는 안 되는 줄 알았어.
아니 미쳤나봐. 이거 노예냐?
아 미안해 미안해.
아니 이거 뭐야? 야, 이거 한 손에 박혀 있는데 하고.
야, 이 형.
<laughs> 내가 모르고 쏴버렸어.
애기 잘 봤다.
아,
어, 그거 해야 돼. 화살 뽑아가지고 눈알 삼켜야 돼 저거.
아니 하우돈이세요?
올라와야 돼요. 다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.
이번에 전 엔지니어입니다.
아, 네네네네. 저 이거 군목이라는 건데 군목이 뭔지 몰라요. 일단은 했습니다.
그거 목사야, 목사.
아, 여러분들 저기 혹시 고해성사 하실 분들 오세요.
델로는 언제 그만둘 거요?
여기 잠깐 왈도쿤 따라와 보실래요?
자,
이거
<laughs> 포커 모르는구나.
아,
자 이거 시작할 때 석탄 하나씩 주거든. 이거 석탄 다 넣고 시작할게요.
범인은 왈도쿤.
갑자기?
자, 우리 지금부터 다 반말로 한다. 반말로.
아유,
히딩크 작전.
야, 선장아 출발해라.
아이 개새끼야.
<laughs> 야 아무리 그래도 선장인데.
와, 와.
캡틴 왼쪽에 파밍지.
갔다 올게.
갑시다.
어, 뭐야, 뭐, 뭐.
석관아, 석관아, 우리도 여기 일단 근처 근처 좀 뒤지자.
오케이 오케이.
Who's your daddy? Who's your daddy? Who's your fucking daddy? Huh? Who's your daddy?
아, 죽여 죽여. 오야, 야, 야, 너무 잔인한데?
어 뭐야?
뭐야?
어 살벌해. 야 이거 지금 각인데? 야 이거 각 아니냐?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뭐야 이거?
<laughs>
와, 왈도쿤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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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왈도쿤이 노예다!
아이씨 이렇게 적었나?
사자말 노예 새끼야! 아 뭐야? 와, 아파 아파!
어어어.
잠깐만, 나 왜 미쳤나 이거?
아, 나 진짜 너무 아쉽다.
어딨어?
어, 깜짝이야.
어딨어?
아, 아, 미안해. 아,
여러분들 잠깐 지하에 집합해 주시겠어요? 제가 재밌는 규범거리 보여드릴게요. 왈도쿤 팔로 왈도쿤 때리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
아, 아,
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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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 you.
이 새끼 이거! 심슨 새끼 이거!
아, 아.
괜찮아, 너.
아유, 이게, 아유, 이게 갑판을 열자마자 이게 있으니까.
마보다 마보다.
어?
왈도쿤 쪽으로 와봐.
너 왈도쿤 열어줬지?
왈도쿤 머리 어딨어? 머리도 요리할 수 있나 보다.
너 가만히 있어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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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드디어 얻었다.
Surprise, motherfucker.
예!
야, 도, 얘들아! 가오라 도쿤!
어?
가오라 도쿤이 노예야! 야, 가오라 도쿤이 노예야!
아, 나 씨발, 나 죽어! 나 살려줘! 나 죽어!
일로 와.
으아!
나, 아! 안 돼! 아, 도쿤이 노
네가 나를 죽였니? 그럼 너도 죽는 거야.
이보경 씨, 이보경 씨, 좀 진정하게.
너는 영원히 나랑 같이 가야지. 그러게, 그러게 심상을 곱게 쳤어야지.
야! 도쿤이가 아버지야!
여러분들 지금 게임을 제대로 못 해봐서 꽁트보단 게임을 우선시합시다. 같이 합시다, 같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럴까요?
물 들어갑니다.
나는
오케이, 시작.
저희 항해사 없나요, 근데?
방에서 없는데요?
아니, 항해사 없는 배가 <laughs> 어디 있어?
저 선장님 좌회전 때려야 돼요. 좌회전.
네.
아니다, 나 직진이네요. 직진.
아이씨, 뭐야, 아니.
아니, 내비게이터 뭐야?
네.
아, 맵이 좀 그지 같아서 그래요, 선장님.
선장님 스톱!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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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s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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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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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파밍 파밍.
이거 내가 여기 지킬 테니까 엔지니어랑 사냥꾼이랑 같이 가.
다 모이세요, 다 모이세요. 일단은, 일단은 선장은 집 지켜.
오케이, 갔다 올게.
아, 내가 집 지킬게.
선장 집.
아, 갔다 와, 먹을 거.
어, 탱구도 혼자 지키고.
아빠 먹을 거 갖고 와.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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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너 왜 나 그런 식으로 봐.
야, 일단 나 저거.
우리 그런 식으로 쳐다봐.
어, 너희들도 이거 즐길래?
어떨까요?
먹을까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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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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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여러분.
우리 지금 수틀리면 너 먹을 수 있어.
조심해.
우리 하카순 요리 좀 먹어볼까?
아, 아.
어, 왜 이렇게 유명하게 웃냐?
<laughs> 아, 저
뭐야, 얘, 얘.
조심해.
위에서 또 즐기고 왔더니. 아, 아.
얘 벌써 즐겼냐?
어, 벌써 즐겼어?
제가 저래도 속은 암컷이야.
한번 까서 확인해볼까?
<laughs> 아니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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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, 너 그거 던지면 후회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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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 계속 그 얘기하면 너는 후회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자, 이제 모입시다.
야, 똑같아.
아, 재밌는 소리 바로 쳤네.
나 근데 나 밥 좀 줘봐. 밥. 나 배고파.
밥을 만들면은 여기 중앙에 다 떨굴 테니까 원하는 만큼만 가져가세요.
어야, 뷔페.
아,
나 하나 나 하나
저기요.
아 좀
나 하나.
저기요.
저기요.
누가 가져갔어?
먹어요. 나 못 먹었어.
뭐야 이 새끼들아.
담배.
아 솔직히 말해. 야, 나, 나 진짜 배고파서 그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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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못 먹었어.
나 민감해.
어떤 새끼야, 빨리 안 줘?
먹었어.
야, 야, 사냥, 야, 사냥 갔다 올게.
아, 맞다. 요리사님.
시간 오겠습니다.
요리사님, 잠깐 가기 전에.
아 미사는 꺼져 좀.
요리사님.
아, 진짜 저 욕쟁이 저거.
저, 죄송한데 허브 세 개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영국이라서 아침에 차 끓여 먹어야 되는데.
자, 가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
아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들어와, 따뜻한 곳으로 와, 빨리.
어,
야, 나머지는 어디 갔어?
어.
몰라, 몰라.
야, 차
어, 나 잠깐만, 나 추워, 존나 추워, 존나 추워.
앵보는 앵?
앵보 몰라, 몰라.
아니 야 뭐 몰라.
앵보 모르면 어떡해.
아니, 나 떨어져가지고 파밍했는데 너 어떻게 알아?
야야야,
야, 나.
야, 연료부터 넣어, 일단.
아, 연료 없다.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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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없어.
어, 야, 빨리, 빨리, 빨리.
나 추워 나 추워 나 추워 추워.
있다, 있다, 있다. 어,
어 위험했다.
어, 야, 아니, 야, 근데 이거, 이거 어차피 곧 또 달아.
어.
이거 쥐꼬리만큼 차. 이거 어떡해.
앵 앵보가 있을 거 아니야.
위에 나무 없어? 야, 최대한 붙어서 이거, 야, 이거 실, 이거 채.
야, 배고픈 사람은.
나 배고프긴 해.
오케이, 여기, 여기.
먹어라. 뭐 델로부터 먹어라.
이거 하나밖에 없어.
어, 어.
야 누가 가져가고 모르는 척 한 거야.
아, 나 아까 무시했다니까?
그 새끼가 내가 볼 때 노예야, 그거.
어.
아, 죽었다고?
야, 이거 우리 다 죽어. 이거 우리 다 죽어.
아, 씨발, 뭐야!
아, 추워, 뭐야.
야, 야, 나, 나 떨어졌는데?
좆됐다, 씨.
아니 어떡해.
어!
앵보야.
어!
아, 그 전에 고기
<laughs>
어, 도쿠라, 우리 살았다!
살았다 마구다.
씨발, 이게 뭐야.
<laughs>
살았다, 그래도.
얘들아 미안해. 아까 그 고기 일곱 개 내가 다 처먹었어. <laughs>
아, 왠지.